자, 반갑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것은 무엇이냐? 바로 작혼이라는 게임입니다. 작혼이 뭐냐? 마작이라고 하는 보드게임을 바탕으로 해서 웹이든 어플이든 어디서든 쉽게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그러한 게임인데, 단순히 그냥 작혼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콜라보를 하고 있어요. 어떤 콜라보? 코드기아스라고 예전에 굉장히 유명했던 애니메이션이 있는데 이거랑 현재 콜라보를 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이제 예전부터 이제 몇몇 이제 좀 유명 서브컬쳐 작품들이랑 콜라보를 했었죠. 그러면서 이제 이번에 또 등장한 콜라보인데 한번 영상 한번 볼까? 영상 한번.
はじめまして。俺はルルーシュ・ランペルージ。よろしく頼む。
私は C2。それ以上でもそれ以下でもない。
僕はクルルギ・スザク。アッシュフォード学園の生徒会で風紀委員をやっているんだ。よろしくね。
こんにちは。私はカレン・シュタットフェルト、アッシュフォード学園に通う学生で。って、やめやめ。私は光月カレン。よろしくね。
이게 이미 진행 중이에요. 오늘 시작한 건 아니고 이게 진행 중이기 때문에 뭐 각종 이벤트들도 있습니다. 이제 들어오면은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고, 또한 이제 시작하시는 분들 이제 5월 9일까지 계정을 생성한 분들은 추가적으로 아이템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혹시라도 빠르게 조금 진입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지금 당장 하셔도 좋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데 오늘 한번 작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저 같은 경우에는 예전부터 조금 조금씩 즐겼던 사람이기는 한데 뭐 실력은 그렇게 있는 편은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제일 중요한 거는 뭡니까? 어떠한 게임을 하던 간에 해당 게임의 룰, 규칙을 알아야 게임을 플레이함에 있어서 용이할 거 아니에요? 근데 이 마작이라고 하는 거는 뭐 다른 이제 보드게임처럼 룰을 숙지를 해야 돼요. 기본적으로. 단순히 내가 이걸 뭐 해야 되지 하는 사이에 시간이 지나가 버리기 때문에 이거를 알아야 되는데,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? 바로 이 오른쪽에 보시면은 이 학사모 있죠? 학사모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얘가 알려줍니다. 이치히메라고 하는 거의 뭐 마스코트급의 캐릭터가 등장해서 이 마작이라고 하는 거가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, 혹은 이 마작이라고 하는 게임 자체에서 등장하는 용어라던가 그런 것들을 좀 초보자들을 위해서 알려줍니다. 그래가지고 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오늘 한번 일단은 게임을 본격적으로 플레이하기 전에 간단하게 설명만 하고 넘어가자면은, 자, 여기까지가 일단은 마작의 기본적인 좀 그런 부분들을 좀 설명을 드렸다면, 이제 좀 작혼에 대해서 사실 좀 개인적인 어필 타임. 서브컬처를 조금 목표로 했죠. 예, 서브컬처를 목표로 해서 일러스트가 이쁩니다. 사실 왼쪽에 있는 것도 예전에 가챠한 거에다가 스킨 산 건데, 이쁩니다. 자, 음성 같은 경우에 이런 식으로.
ダブル
상점 보시게 되면 이제 뭐 옷가게에 이제 스킨이 있어요. 또 매번 이제 콜라보라던가 새로운 캐릭터라던가 중간중간 이제 스킨이 등장하게 되는데, 개인적으로는 코드기어스를 굉장히 재밌게 본 사람으로서 C2랑 카렌은 좀 마렵긴 하네요. 자, 그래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스킨도 이제 이쁘죠? 이런 식으로 됐는데, 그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C2랑 코즈키 카렌 요거 일단 두 개를 좀 뽑을 건데, 참고로 여기 보시면 벚꽃 특별 콜라보, 중림 특별 콜라보라고 해서 한쪽으로 몰아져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 아래쪽은 남캐 쪽이, 물론 이제 한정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정 콜라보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있지만은 나머지 혹시라도 다른 게 나왔을 경우를 대비해서 캐릭터를 나눠져 놨다는 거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10연차씩 한번 가볼까? 자, 오오오오! 이겁니다, 이겁니다, 이거예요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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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어? 아! 스즈미야 엔주.
データベースマッチング失敗。
아, 일단 그래도 뭐 하나 뜬 거는 괜찮습니다. 물론 픽업이 안 뜬 거는 좀 거긴 하지만 그래도 리치 연출을 얻었으니까. 왔어, 왔어, 왔어. 또 한 번 더 왔다. 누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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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야? 안주 픽업인가요? 아니 이게 말이 되나 이게? 아, 그게 돌로 변해버렸습니다. 이런 식으로 소원의 돌로 바뀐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픽돌을 한번 해봤고, 중복으로 좀 뽑아봤고요. 다음부터 나옵니다 이제. 오! 자, 앞으로 30년 차만 더 하면은 교환할 수 있기 때문에 잠깐 화면 조정이 있겠습니다. 그렇지. 봐봐, 잘 나오잖아. 일단은 잘 나온다고. 게이드. 여기서 스자쿠가 뜨네. 아, 나는 C2 아니면 카렌을 원했는데. <laughs> 그렇지. 봐봐, 호재라 했잖아 내가. 들어와!
どうもはじめまして。北見 沢子と言います。
처음 뵙는 거 아닌 것 같은데?
よろ
<laughs> 구면인 것 같은데. 어, 뭐야! 아니, 이럴 수가. 스킵 그냥 눌렀는데 한 마리만 나올 줄 알고. 짜, 키사마!
私は C2。
こんにちは。私はカレン・シュタットフェルト。
자, 이렇게 해서 캐릭터 뽑았습니다. 아, 야, 나 4번밖에 안 뽑았는데 한정 캐릭터 다 뽑았어. 미친. 일단은 당연히 요거랑 요거는 사야겠죠.
또 이렇게 또 메인 화면에서 좀 이렇게 큼지막하게 좀 보자고. 자, 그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이제 본격적으로 좀 게임을 해볼 건데, 단순하게 뭐 등급전 하는 거, 아, 별로죠. 바로 이제 친선전으로 한번 가보자고요. 자, 어떤 식으로 할 거냐면요. 당연하게도 들어오신 분들 중에서 1등을 하신 분한테 함바가 한 세트 정도. 자, 그리고 이렇게 봤었을 때 3이랑 5다. 그리고 4가 들어왔네? 잘 들어왔어요. 이러면. 그럼 3, 4, 5가 돼서 지금 몸통이 되어 있는 상황. 88 같은 경우에는 머리로 쓸 수 있겠죠. 구통은 지금 현재 놀고 있기 때문에 버려도 괜찮긴 합니다. 근데 여기서는 저 같은 경우에는 발을 그냥 먼저 버려버릴까 해요. 나중에 발이 또 들어오면은 그건 뭐 운적인 요소라 어쩔 수 없지만은 일단 그래도 일단 발 먼저 버려볼게요. 9를 버리는 방법도 존재합니다. 다음에 내가 발이 들어온다면은. 아, 아쉽지만 그래도 2000점이 아깝네.
弱肉強食は原初のルール。
아이고. 아, 햄버거 세트 하나 지켰네요. 아, 못 참아! 원래 첫 판깡은 매너입니다.
リーチ。
아, 4 왜 들어와 이거. 상대 리치. 자, 이럴 때 이제 상대가 리치를 걸었을 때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가.
ロロン。
어라? 싱! 를르슈 비브리타니아가 매지를
タンヤオ、ドラ、ドラ。
런! 맛있게 이타다키마스. 더블론이 나와버리네.
リーチ。
어? 이분도 지르셨네? 아, 근데 잠깐만. 버림패가 좀 많이 저건데? 안깡 아직 기다려봐. 기다려. 링샹까이어 노린다.
ロン。リーチ、タンヤオ、ドラ。
그써! 벌써 오라스요? 하지만 드디어 왔구만. 나의 오야가.
カン。
깡! 치!
チ。
따!
ツノ。
까!
ハク、ナン、本一ドラ。
아, 쯔모가 왜 거기서? 내 구상 어딨어?
こういう時は笑うべきなのかな。
즉시 패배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가볍게 한번 작혼 해봤는데, 뭐 기존에도 즐겼던 사람이기도 하지만은 마작이라고 하는 보드게임을 좀 즐기시는 분들이 많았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은 이 마작이라고 하는 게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은 이 역을 외우거나 뭐 그런 거 있잖아요. 이게 제일 어려운 게 아니야. 마작에서 제일 어려운 거는 사람을 모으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그러한 부분을 확실하게 메꿔주는 것이 바로 이 작혼이다. 깔끔하고 간편하고 빠르고 쉽게, 거기에다가 추가적으로 서브컬처에 능통한 그런 일러스트, 약간 이렇게 이쁜 일러스트까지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좀 매력적인 그런 게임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작혼 한 번씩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